네, 안녕하세요. 타로나비드 키라쌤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게 되거나 또는 헤어지거나 상대에게 관심이 생긴다면 그 사람의 속마음은 어제도 알고 싶고 오늘도 알고 싶고 또 며칠이 지나도 알고 싶은 게 사람의 마음이겠죠. 오늘은 이번 시월달 상대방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어떤 마음일지 리딩을 해볼까 합니다. 매번 제너럴 리딩이라고 말씀을 드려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셔서 가끔은 걱정이 될 때가 있어요. 항상 재미로만 봐주시고 절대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번호는 따로 놓진 않았어요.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번호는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네, 오 초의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번호 공개하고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분은요, 뭐 현재 뭔가 굉장히 열중하고 있으신 모습이거든요. 마음을 극복해보기 위한 건지 아니면 어떤 자신의 위치에서 하여튼 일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무언가 열중을 하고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이시네요. 어, 그분께서 현재 두 번째 보이는 카드가 좀 그분의 마음이나 이런 쪽을 좀 가장 확실하게 표현해 주는 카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여왕의 칼 카드가 나온 걸 보면 무언가 그분이 현재 상황에 대해서 굉장히 냉정하게 생각하시려고 하고 있고 자기가 결정한 부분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고 좀 단호한 생각을 하고 계신 듯한, 무언가를 정리하려는 듯한 모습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이렇게 네 개의 동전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이 카드는 상대방의 입장보다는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어, 손해를 좀 보지 않으려는 모습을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람 관계로 본다면 내 사람과 내 사람이 아닌 사람에 대한 어떤 경계가 굉장히 뚜렷한 모습을 나타내는 카드이기도 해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 그분이 무언가 마음의 결정을 아주 명확하게 내린 듯한 모습으로 보여줘서 만약에 일 번 분께서 그분과 썸을 타고 계시다가 뭐 요즘 들어 최근에 연락이 잘 안 된다거나 어떤 관계가 서로 소홀하다고 느껴지신다면 안타깝게도 그분께서는 어, 이 관계에 대해 어느 정도 좀 마음이 많이 확실하게 정리된 듯한, 이어갈 마음이 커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예상도 되고요. 혹시 내가 그분을 짝사랑을 하고 있다면 그분께서 이렇게 어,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의 기준으로는 좀 관계가 잘 이어가기, 이어져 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보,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과 혹시 이별을 하셨다면 재회나 연락 같은 부분에 대해서 당분간은 긍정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뭐 썸이든 짝사랑이든 이별이든 뭐든 어, 이번 시월 달을 기준으로 리딩한 거니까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그분의 속마음을 좀 더 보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그분은 이렇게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을 나타내는 세 개의 지팡이 카드와 또 이렇게 새로운 것에 대한 마음이 열린 상태를 나타내는 Ace of Cup 카드 두 개가 나왔거든요. 어, 현재 그분의 속마음을 생각하고 뽑아본 카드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로 놓고 본다면 그분은 과거에 대한 향수나 그리움보다는 현재는 새로운 것을 많이 갈망하는 마음으로 보여지거든요. 어, 상대방이 현재 마음의 상태가 확고한 의지나 뭐 새로운 출발, 새로운 의지를 많이 나타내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보이세요. 네. 마음도 굉장히 이성적으로 다잡은 듯한 모습도 보이시고요. 어, 결과 카드로 보았을 때, 음, 이 카드가 성인 카드에서 어, 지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인데, 이 운명의 수레바퀴는 성인 카드 이 카드에서는 어떤 변화를 나타내는 모습을 나타내기도 해요. 변화라고 하는데 이게 나와의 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한다는 것인지 아니면 그분이 자신의 기준에서 새로운 것에 대한 변화를 추구한다는 건지 색깔적으로 좀 설명을 드려본다면, 아, 이게 이 블랙 색깔은 사실 어, 상대방이 어느 정도 굉장히 냉정하게 마음을 좀 닫은 모습의 카드이거든요.
지금 감, 감정선이나 이런 게 굉장히 확실한 색깔, 예, 이게 굉장히 확실한 색깔을 나타나기도 해요. 어떤 뜻이냐면 이 카드는 뭐 권태기라든가 사랑이 식었다거나 아니면은 자기 중심적인 이기적인 사랑을 나타나기도 해요. 안타깝게도 그분은 일 번 분과의 관계에 대해서 현재 이렇게 무언가 명확하게 선을 긋고 있는 거는 맞는 것 같고요. 마음이 많이 현재는 떠난 상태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결과가 좀 많이 답답하긴 해서 그럼 과연 그분은 일 번 분과 어떤 관계를 희망하고 싶은 건지, 현재 일 번 분에 대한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신 건지, 앞서 흐름은 또 어떻게 될지 한 번 더 카드를 뽑아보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음, 그분께서는 어, 이게 성인 카드에서 여섯 개의 컵 카드는 어떤 과거의 연애가 힘든 연애를 뜻해요. 예전의 연애를 다 잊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과거의 사람을 다 잊었다고 할 수는 없지만, 과거는 조금 힘든 시간이었거나 조금 우울했던 시간, 재미없었던 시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고 카드는 보여지고요. 어, 결과도 이렇게 새로운 출발이나 이렇게 계획을 나타내는 카드가 나온 걸 보면 그분은 아마도 과거보다는 뭐 새로운, 어, 인연을 생각하실 수도 있고, 꼭 새로운 인연이 아니시더라도 자신의 입장에서 새로운 계획이나 새로운 출발을 좀 생각을 하고 계신 듯 합니다. 그분은 현재 나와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듯한 모습이다 라고 보-, 어, 말씀드려 볼 수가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시월 달을 기준으로 리딩한 거니까 결과가 좋진 않더라도 너무 슬퍼하거나 진지하게 받아들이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그분의 마음 상태는 뭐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도 뭐 비교적 좀 평온한 상태, 어, 뭐 아무 탈 없이 좀 잘 지내고 계신 듯한, 네, 그런 모습을 보여지긴 하는데, 일단은 상황적으로 봤을 때 이번 분의 상대방 분은요, 이렇게 월드카드가 나온 걸 보면 별일 없이 잘 지내는 상황, 그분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그냥 안정적으로 일상이 음, 늘 반복되는 상황 속에서 별탈 없이 지내고 계신 듯한 모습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 개의 컵카드와 이렇게 선카드가 나온 걸 보면 어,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있고 술자리도 많아지고 있는 모습도 예상되네요. 음, 그분은 현재 모습이 약간 일탈 같은 느낌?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시다가 그분과 헤어지셨다면 그분이 연애를 하면서 못했던 부분이나 못 만났던 사람들의 관계를 이제는 조금 자유롭게 해보시려고 하시는 듯해요. 어, 상대방의 현재 보여지는 모습은 어쨌든 이렇게 뭐 친구들도 만나고 술자리도 자주 하는 이런 모습으로 흐름이 좀 보여지고 있고요. 그래도 오늘의 주제가 상대방의 이번 시월 달의 속마음이잖아요. 그런데 그분의 현재 모습에도 어, 아쉽게도 그 이번 분에 대해 신경을 쓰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소년의 컵카드가 나온 걸 보면 오히려 주변 분들, 새로운 이성들이나 주변에 있는 이성들에게 뭐 호기심이나 이런 마음이 열릴 수가 있는 시기로 보여지거든요. 네. 순수한 사랑을 나타나기도 하지만 뭐 주변의 상황이나 이성들에게 뭐 호기심이 생기면서 진지한 연애로 간다기보다는 주변 사람들을 좀 잘 가볍게 잘 받아주고 또 연애가 될 수 있어도 가볍게 연애할 수 있는 모습이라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좀 술자리 같은 거 합석을 하고 할 수도 있다거나 뭐 그런 모습도 예상이 돼요. 이렇게 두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는 양다리를 나타나기도 하고 음, 아슬아슬한 스릴을 즐길 줄도 알고 그분께서는 굉장히 이런 상황을 관리를 잘 하시는 분 같아 보여요. 결과 카드도 이렇게 이중적, 이중적인 사, 이중성을 나타내는 문카드와 굉장히 자기 관리를 잘 하면서 자유스러운 연애를 할 수 있는 이 블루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렇다면 이렇게 전반적인 흐름이나 리딩의 내용을 보았을 때는 내가 그분과 썸을 타고 있다면 혹시 양다리나 내가 어장관리 속에 있는 건 아닌지 한 번 더 알아보시거나 좀 이렇게 지켜보셨으면 하고요. 내가 이분과 이별을 했다면 그분은 아쉽게도 나를 그리워한다기보다는 현재는 일탈을 꿈꾸거나 새로운 이성에게 호기심이 생길 수 있는 시기라서 현재의 상황을 오히려 즐기고 있는 듯한 모습으로도 예상됩니다.
어, 그러면 그분은 나와 어떻게 하고 싶은 건지, 나와는 어떤 흐름으로 갈지 한 번 더 보도록 할게요. 그분은 굉장히 이렇게 결과 카드를 또 보았을 때도 뭔가 탈출이나 일탈? 뭐 이런 뜻을 나타내는 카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예, 설명을 좀 들어볼게요. 이 성인 카드에서 여섯 개의 칼 카드는요, 탈출이나 상황의 변화를 나타나기도 하고요. 이 카드도 술자리 합석 같은 만남을 뜻하기도 해요. 그분 자체가 현재 나와의 어떤 관계 변화나 발전보다는 자신의 일탈을 꿈꾸는 듯 보이시기도 하고, 그 속에서 깊은 관계가 아니더라도 술자리 같은 모임에서 가벼운 만남을 하실 수도 있는 분을 만나실 듯 하기도 해요. 이렇게 폭로와, 폭로와 발각, 어떤 폭로가 되는 것, 발각되는 것과 우울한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예상되는 흐름은 이분이 양다리인 것을 내가 알게 된다거나, 내가 뭐 어장관리 속에 있는 것을 알게 된다거나, 헤어진 사이라면 이런 상대방의 소식을 내가 들어서 이런 흐름이 이번 분이 우울해질 수 있는 흐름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음, 혹시 그분을 짝사랑하고 있으시다면 이번 시월달은 그분은 술자리 모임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많으실 수가 있고, 그 속에서 가벼운, 어, 인연을, 뭐 상대를, 어, 만나실 수 있는 흐름도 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번 카드는 아쉽게도, 어, 상대방이 나에 대한 마음이 그렇게 크지 않고 좀 자기를 위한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고 좀 자유주의적 연애 성향을 즐기고 있다라고 모습이 예상되네요. 음, 이번 시월달 기준으로 예상을 리딩을 해본 거니까요. 결과가 이렇게 좋지 않더라도 너무 슬퍼하거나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진 않으셨으면 합니다. 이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네, 삼 번 설명 좀 드릴게요. 어, 그분은 우선 이렇게 기사의 검카드가 나왔거든요. 이거는 어떤 모습이냐면 어떤 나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 라는 뜻을 나타내기도 해요. 음, 어떻게 보면 어, 너가 나에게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내가 빠르게 움직이고 반응할 거야 라는 마음의 상태이기도 해요. 어, 이 상황이 뭐가 이렇게 불안하고 답답하신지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어, 자신의 고민이나 상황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듯한 모습도 예상이 되고요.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온 걸 보면 그분은 자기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어떤 이 상황으로 보았을 때는 상대방의 태도를 보면서 그 흐름에 따르려는 상황으로 보여주시거든요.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분이 처해 있는 상황을 설명해 드려봤고요. 네, 속마음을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무언가 굉장히 고민을 하고 계신 듯한 일곱 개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음, 무언가를 굉장히 끈질기게 걱정하고 있는 모습이시기도 하고, 이렇게 러버스 카드가 나왔는데 이게 그분의 속마음이기 때문에 그분 또한 지금 사랑의 마음은 충만하다라고 보여지세요. 사랑은, 그 사랑은 아마도 요 삼 번 분에 대한 마음이실 것 같은데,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았을 때는 그분은 지금 현재 무언가 눈치를 좀 보고 계신다거나 상대방의 행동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모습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분과 삼 번 분이 좀 썸을 타고 계신다면 그분이 밀당을 한다거나 또는 내가 좀 더, 어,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모습으로 예상되고요. 혹시 삼 번 분이 그분과 이별을 하셨다면 그분은 본인이 나서기보다는 삼 번 분이 먼저 손을 내밀어 주기를, 어, 좀 기다리고 있는 듯해요. 아직도 삼 번 분에 대한 뭐 사랑의 마음은 있다라고 보여지시거든요. 음, 그래도 그분이 이렇게 용기를 못 내고 눈치는 보고 있지만 그분이 이렇게 성인카드에서 이 완즈카드가 나왔거든요. 성인카드에서 완즈카드는, 어, 현재 만나고 싶은 사람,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라고 나오는 카드예요. 자주 많이 못 봐서 현재 그분이 굉장히 외롭다라고 나오거든요. 어, 그분이 삼 번 분에 대한 마음이 현재는 굉장히 깊으신 것만은 맞는 것 같고요. 어, 색깔로도 보았을 때 이 레인보우 색깔은 관계의 회복이나 뭐 새로운 사랑의 약속을 나타나기도 해요. 결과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게 나왔어요. 그러면 삼 번 분은 그분과 어떤 흐름으로 갈지 좀 한 번 더 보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 결과가 꽤 좋게 기대되는데, 어, 이 카드를 보면은요, 이거, 예, 이 카드를 보면 이 남자와 여자 다리 사이에 리본이 묶여 있어요. 이 카드 뜻은 잃어버린 감정에 대해 서로, 그러니까 새로운 감정을 발견하다 라는 이런 뜻도 있고요. 그렇다고 보면, 어, 서로 관계가 좀 무르익게 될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가. 예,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자존심 카드가 나오긴 했는데, 어, 전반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그분이 자존심이라기보다는 현재는 그 용기가 아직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쨌든 결과적으로 보았을 때 이렇게 협상 카드가 나온 걸 보면 두 분이 뭐 이번 시월 달은 꼭 아니더라도 어떤 무언가 어떤 계기로 인해서 다시 관계는 이어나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흐름은 그렇게 결과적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삼 번 분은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예상이 되니까 인연이 되신다면 예쁜 사랑 이어가시길 바랄게요. 삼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 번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선 그분이 처한 상황이나 좀 상황을 좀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어, 이렇게 왕카드가 처음에 나온 걸 보면 그분이 현재 굉장히 고집을 부리고 있는 모습이나 그런 상황이시거나 아니면 뭔가 그분이 화가 나 있다든지 자신의 자존심 때문인 건지 그분 성향 자체가 보수적인 건지 굉장히 자신의 고집을 굽히지 않는 듯한 모습으로 지금 보이시고요. 어, 그런데 그 고집은 오래 못 가실 것 같아요. 이렇게 답답함을 못 참는 소년의 컵카드가 나오고 마음을 전하는 여섯 개의 컵카드가 나온 걸 보면 그분이 결국은 그 고집을, 어, 답답함 때문에 그 고집을 꺾고, 어, 사 번 분에게 뭔가 마음을 다시 전달할 것 같은 그런 흐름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그분 현재 어떤 마음이시냐면 겉태도도 굉장히 공허하고 허전하고 굉장히 자신감이 많이 하락한 모습이시고요. 이렇게 다섯 개의 펜타클 카드를 보면, 그리고 속으로도 굉장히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고 답답하고 계속 같은 고민을 반복하다 보니까 문제에 대한 답은 안 나오고 뭐 일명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답답함이 있다라고 보여주시거든요. 뭔가 굉장히 이렇게 카드의 전반적인 흐름이 본인이 고집을 부리고 있지만 본인의 그 고집으로 인해 그분 자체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으로 보여지세요. 꾹꾹 참고는 있는데 매우 힘들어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인 흐름을 보았을 때 그분의 속마음이나 흐름을 보안, 본다면 어, 현재 그분과 썸을 타고 계신 분이라면 그분이 무언가 사 번 분에게 좀 자존심을 부리고 있는 듯한, 네, 그분 속으로는 신경을 많이 쓰고 있으면서도 굉장히 자존심을 부리는 듯한 모습이 예상되고, 음, 혹시 사 번 분이 그분과 헤어지신 분이라면 그 상대방 분이 이 상황에 대해서 현재는 많이 힘들어하시고 답답함의 절정을 느끼고 있다. 다만 겉으로는 이렇게 센 척을 하고 있을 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성인 카드에서 이 스타 카드는 여자의 유혹에 쉽게 넘어가지 않는 남자를 뜻하기도 하지만 연애에 있어서는 연애를 하고 싶어도 자신감이 없는 남자를 뜻하기도 해요. 아마도 그분은 현재 이 상황에 대해서 자신감이 많이 상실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어, 사 번 분이 좀 못 이기는 척 나에게 먼저 좀 다가와 주거나 먼저 좀 손을 내밀어 주기를 바라거나 그러실 수도 있다고 보여져요. 어, 자기의 고집대로 사-, 하면 상대가 다가와 주겠지? 어떤 이런 막연한 기대감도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닐 수 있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굉장히 떨어진 상태로 보시면 되실 것 같네요. 음, 그리고 서로 썸이신 관계라면 그분이 사 번 분과 밀당을 해보려고 하다가 밀, 밀당이 안 먹히는 사 번 분을 보고 어, 이런 분도 있겠구나 하고 좀 고집을 좀 꺾고 결국 본인의 마음을 전달할 것 같은 느낌도 예, 예상이 됩니다. 결론적인 거는 이렇게 색깔 카드로 보았을 때도 이렇게 황토색은 굉장히 안정적인 뜻을 나타내기도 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만나는 이렇게 오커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어, 지금 현재는 이런 시기지만 좀 이런 시기를 지나면 잘 만나실 듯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시월 달로 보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래도 음, 현재는 좀 답답하실 수 있지만 추후 두 분이 어떤 흐름을 되실까, 어떤 흐름을 갈까 한 번 더 보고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사 번 분은 그 상대방 분과 굉장히 좀 흐름이 괜찮게 보이시는데요. 어, 이 성인 카드에서 이 풀카드가 나왔거든요. 요거는 어떤 뜻이냐면, 어, 사랑에 굴복한다는 내용. 어떻게 보면은, 어, 자발적인 의지를 나타나기도 해요. 어렵게 설명을 드렸지만 그분 스스로가 자발적으로 결국은 고집을 버리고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않고 이렇게 사 번 분께 마음을 전달하실 것 같고요. 또 상승 카드와 또 성공을 나타내는 이렇게 두 가지 결과 카드로 나온 걸 보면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도 높고 헤어지셨다면은 아마 화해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이번, 어, 사 번 분은 이번 시월 달 그분이 고집이나 자존심을 많이 부릴 수 있는 달이 될 수도 있지만 추후 뭐 예상되는 흐름은 결과가 좋게 보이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예, 사 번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리딩을 마쳤습니다. 매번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리딩을 하려 나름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상대방의 속마음은 언제나 궁금하고 언제나 알고 싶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오늘의 주제는 이번 시월 달을 집중으로 리딩해 본 결과라서 혹시 현재 나와 흐름이 맞다고 생각하신다면 생각보다 좋지 않은 결과에 실망을 하시거나 또는 너무 좋은 결과에 맹신하거나 하시진 않으셨으면 합니다. 타로의 흐름은 불변이 아니라 변함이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더더욱 제너럴 리딩인 만큼 재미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만나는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시되 인연이 된다면 그 시간을 열정적으로 사랑하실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